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월 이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팔 절에서부터 삼십칠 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예수님, 예수님은 말씀이 없어지지 않는 분입니다. 자, 앞선 본문에서 예수님은 재림 전에 있을 여러 가지 환난에 관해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 다음 오늘 본문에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삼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아멘. 자, 여기서 말씀하시는 이 세대는 정확히 누구를 가리키는 걸까요? 이천 년 전 예수님 당시 세대를 가리키는 걸까요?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만약 그랬다면 예수님이 벌써 재림하셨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아직 다시 오지 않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세대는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인간, 모든 세대를 가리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걸 뒷받침하는 게요, 이어서 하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삼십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천지, 곧 하늘과 땅이 없어지는 건요, 재림 때 일어날 일입니다. 자, 아무튼 예수님은 천지는 없어져도 당신의 말씀은 없어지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그래서 믿을만 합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언제인지 아무도 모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아멘. 여러 가지 징조를 보면서 사람들은 재림이 임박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날과 그때가 언제인지는 모릅니다. 예수님은요, 누구도 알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늘의 천사들도 모르고 심지어 예수님 자신조차도 모른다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아버지 하나님만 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 주님의 말씀에요, 이해하기 어려운 게 또 하나 나옵니다. 아니, 삼위일체의 한 분으로 신성을 지닌 예수님이 어떻게 이걸 모른다고 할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신 걸까요? 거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첫째 이유는 예수님이 삼위 하나님의 각각의 역할을 구분해서 말씀하신 겁니다.
최후 심판의 날을 계획하는 건 성부 하나님, 곧 아버지십니다. 성자 예수님은요, 그걸 실행에 옮기시는 역할을 합니다. 자, 예수님이 이런 측면을 강조해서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자, 그리고 둘째 이유는 그러니까 피조물인 인간은 더더욱 그날과 그때를 알 수 없다. 이걸 말씀하시려는 겁니다. 그런데도 굳이 그걸 알아내려고 예, 쓸데없는 노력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깨어있자입니다. 삼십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저도 깨어있어야 합니다. 그때가 언제인지 모른다고, 예, 이게 안 오는 건 아닙니다. 반드시 옵니다. 주님은요, 어, 그때가 언제 온다 이렇게 말씀하지는 않으셨지만 어떻게 온다고는 말씀하셨습니다. 삼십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자, 그때는 전혀 예상하지 못하게 홀연히 옵니다. 그러니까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물론 영적으로 말이죠. 어, 그때가 홀연히, 홀연히 온다라고 하는 건요, 그때가 내일 당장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또는 올해 안에 올 수도 있고요, 십 년 안에 올 수도 있습니다. 제 육신이 죽기 전에 얼마든지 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만약 그때 제가 영적으로 잠들어 있다면 아우, 저는 어떻게 될까요? 무슨 일이 생길지는 알 수 없지만, 예, 어쨌든 주님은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꼭 깨어 있어야 합니다. 어, 그날이 언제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예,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어, 깨어 있는 거, 예, 그건 다른 게 아닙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함으로 늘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사는 겁니다. 또 하나님을 잘 믿으면서 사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요, 예, 확실히 깨어있는 그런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이 없어지지 않는 예수님, 어, 그러하기에 말씀을 확실히 믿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 주님이 언제 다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언제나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깨어있는 하루가 되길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